여기 마시멜로 엄청 많아.
마시멜로? 길 넓구만.
아,
오프로드 타야 돼, 오프로드, 오프로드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도착.
옳지, 그래. 우후. 아유.
가을이 엄청 난리 났다.
아이고. 가. 옳지. 가.
<laughs>
아이고, 가라.
방방 어딨어? <gasps> 이거구나.
우리는 봉봉이었는데, 봉봉.
왜? 우리 방방이었는데.
봉봉.
이거 저쪽이다.
봉봉이 맞아. 이리 와. 들어와. 가, 이리 와.
<laughs> 버티는 것도 대단하다, 근데. 나갈까?
아.
<laughs>
못 타요, 무서워서.
저거 봐, 귀여워요. 봄이.
바로 올라가요. 안 한대요.
<laughs> 와, 가을이 엄청 안정적이다.
하네. 봉봉 타는 여자야? 이제 잘 타네. 봉봉 타. 움직여.
가자. 가을 놔. 야, 이거 잠깐 치워야겠다. 가을이 이거 집착한다. 가을, 이리 와. 아니, 이것만 볼 것 같아서.
안 던져주는데, 그러니까 이제 자기 만족할 때까지 냅둬.
언제 만족하는데?
어? 몰라.
벌써 지친 것 같은데?
응.
이쁘다.
이거 느리다.
느리다.
<laughs> 이제 느려졌어.
<laughs>
<laughs> 점점 갖다 주는 거리가 짧아지고 있어.
<laughs>
안 갈 것 같지?
준비 자세.
준비 자세. 응. 원래 보더콜리 저러더라고요. 양머리 할 때.
<laughs> 갑자기 왜 일로 오지?
아니, 왜? <laughs>
왜 계속 던져달랬자 저번에.
아유, 고생했어, 가을. 이제 좀 쉬어.
와. 아이고.
네가 힘든 모습을 보니 좋구나.
<laughs> 먹어.
<laughs> 완전 공격적이네.
왜 이렇게 공격적?
엄청 빨라.
언제?
아, 먹어. 귀엽다. 막 쏙쏙 빨려 들어간 거 너무 좋다, 기분.
야, 너무 많이 주잖아.
<laughs> 놀러 왔는데 먹을 수도 있지.
안 돼요. 쟤는 생명이랑 연결돼요.
<laughs> 발에 막 입에 막 블랙홀 같이 들어가.
귀엽네.
봐봐.
응.
<laughs>
뭐 먹긴 하는 거야? 삼키는 거 같은데.
끝났어.
끝났어?
아, 이거 다 맞다. 끝. 응.
가자.
야, 피나지?
아이고, 까먹고 났네.
아유, 이거 한 개다, 한 개. 안 닦인다, 안 닦여. 아, 놀고 싶어.
스피가 아니면 요거 목형 키울래?
응, 들어가. 봄이 발 닦여야겠다.
<laughs> 신기하다. 가을이 잘 안 묻는데 막.
얘 털 뽀글해서 어쩔 수 없어.
씻을 거야?
가을에 몇 번 더 나가고 마지막에 씻어야지.
가짱도 자.
그렇지, 나가. 와, 추워.
차다. 왜? 예, 드리블, 드리블.
<laughs> 오. 축구 선수가 꿈이에요.
와, 발바닥 약간 다쳤어. 근데 이거 봐. 응?
뭘 보라는 거야? 어떻게 이렇게 핑크냐고?
어. 귀여워.
왜 가? 누구보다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당신. 과연? 만족을 못했어?
이제 가자, 가을.
어차피 줄 빼줘도 되잖아.
응.
응.
가을, 이제 가자. 옳지.
옳지.
아이고.